가수님. 아니, 동영상 못 찍겠다. 가수님 사랑해요. 가수님. 아니, 동영상 못 찍겠다. 가수님 사랑해요. 가수님. 아니, 동영상 못 찍겠다. 가수님 사랑해요. 가수님. 아니, 동영상 못 찍겠다. 가수님 사랑해요.
나 하나 바라보며 살아온 그대, 곱고도 고왔었던 당신의 손이 당신 내게 감사하게 좋아했던 인사동 찻집 손 꼭 잡고 오늘 한번 가봅시다. 나 하나 바라보며 살아온 그대, 곱고도 고왔었던 당신의 손이 당신 내게 감사하게 좋아했던 인사동 찻집 손 꼭 잡고 오늘 한번 가봅시다. 시월의 어느 가을밤 쓸쓸히 혼자 술잔 채우는 그렇게 좋아했던 인사동 찻집 가봅시다. 이리 오너라 영차 거기야 대야 영차 머리 희끗희끗 깊게 패인 주름지니마 아버지 아버지 어찌리 매한가지요. 날 좋은 곳에서 함께해요 영원히. 나 하나 바라보며 살아온 그대, 곱고도 고왔었던 당신의 손이 당신 내게 감사하게 그렇게 좋아했던 인사동 찻집 손 꼭 잡고 오늘 한번 가봅시다. 나 하나 바라보며 살아온 그대 곱고도 고왔었던 당신의 손이 당신 내게 감사하게 좋아했던 인사동 찻집 손 꼭 잡고 오늘 한번 가봅시다. 시월의 어느 가을밤 쓸쓸히 혼자 술잔 채우는 그렇게 좋아했던 인사동 찻집 가봅시다.
아니, 동영상 못 찍겠다.
이리 오너라 영차 거기야 대야 영차 머리 희끗희끗 깊게 패인 주름지니마 아버지 아버지 어찌리 매한같이요. 날 좋은 곳에서 함께해요 영원히. 나 하나 바라보며 살아온 그대 곱고도 고왔었던 당신의 손이 당신 내게 감사하게 좋아했던 인사동 찻집 손 꼭 잡고 오늘 한번 가봅시다. 나 하나 바라보며 살아온 그대 곱고도 고왔었던 당신의 손이 당신 내게 감사하게 좋아했던 인사동 찻집 손 꼭 잡고 오늘 한번 가봅시다.
아니, 동영상 못
시월의 어느 가을밤 쓸쓸히 혼자 술잔 채우는 그렇게 좋아했던 인사동 찻집 가봅시다. 이리 오너라 영차 거기야 대야 영차 머리 희끗희끗 깊게 주름지니마 아버지 아버지 어찌리 매한같이요.
아니, 동영상 못 찍겠다.
날 좋은 곳에서 함께해요 영원히. 나 하나 바라보며 살아온 그대 곱고도 고왔었던 당신의 손이 당신 내게 감사하고 좋아했던 인사동 찻집 손 꼭 잡고 오늘 한번 가봅시다.
아니, 동영상 못 찍겠다. 아니, 동영상 못 찍겠다.
나 하나 바라보며 살아온 그대 곱고도 고왔었던 당신의 손이 당신 내게 감사하고 좋아했던 인사동 찻집 손 꼭 잡고 오늘 한번 가봅시다.
아니, 동영상 못 찍겠다. 아니, 동영상 못 찍겠다.
시월의 어느 가을밤 쓸쓸히 혼자 술잔 채우는 그렇게 좋아했던 인사동 찻집 가봅시다.
아니, 동영상 못 찍겠다.
이리 오너라 영차 거기야 대야 영차 머리 희끗희끗 깊게 패인 주름지니마
아니, 동영상 못 찍겠다.
아버지 아버지 어찌리 매한같이요. 날 좋은 곳에서 함께해요 영원히.
아니, 동영상 못 찍겠다. 아니, 동영상 못 찍겠다.